배나TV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류여해의 법법법 101번째 시간입니다.
101번째가 됐는데 어째 이쁜 옷을 입고 오셨네요.
이렇게 점박이 옷을 입고 달마티안 흉내를 내려 그랬는데, 네. 그런 옷이 없어서, 네.
<laughs> 방송하겠습니다.
네.
그 사이에 또 되게 많은 사건들이 있었는데요. 유승준을 막는 법이 나온대요.
스티브 유.
그렇죠. 스티브 유라고 불러줘야 되죠.
네.
근데 저는 이 법을 만들겠다고 하는 걸 보고 사실은 좀 화가 났어요.
왜요?
불성실 국적 포기자의 상속과 증여세 등 중과 방안을 마련한대요.
그러니까 병역 회피나 면탈을 목적으로 국적을 포기하는 사람들을 제재하자.
네. 네. 그러니까 이중국적자에 대한 내용 같아요.
네. 네.
국방의 의무는 하지 않고 이중국적 혜택을 누리고 있는 불성실 국적 포기자에 대해서 상속과 증여세 등을 중과하는 방안이라고 하는데요. 전 이거 위헌일 거라고 생각해요.
어떤 점에서 위헌이죠? 그러니까 감정적으로는 이게 옳은 것 같아도 법적으로는 옳지 않은 경우가 있죠.
네. 그럼요. 감정적으로는 당연히 괘씸해요.
네. 네.
하지만 이중국적을 갖고 있다고 해서 증여세를 2배를 내라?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
그리고 상속세를 2배를 내라?
아니죠, 그건.
저는 이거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법적으로는 이중국적이면 A와 B 나라의 이중국적이면 어느 한 나라에서만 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그렇죠.
네.
그러면 만약에 그걸 갖다가 미국에서 냈다.
네.
우리가 죄를 이야기할 때도요. 미국에서 만약에 그 형을 살았으면 한국에서 이중으로 살지는 않아요.
네.
다만 이제 더 필요하거나 할 때 더 내거나 하는데 이 부분은 국적 변경 등을 통한 병역 회피자 제재 방안이라고 해서 연구 용역을 발주해서 여기에 나온 <laughs> 결과래요.
네.
그런데 이 내용을 보면은 국적 금지 원칙에 따라 국적을 상실, 지금 이 내용을 하면은 다시 국적을 재취득할 수 있는 나이를 막 41세로 상향 조정하고 어쩌고 저쩌고 이런 내용들이 이 안에 있어요.
네.
근데 이거는 뭐 아직까지 용역이니까 관두고, 그럼 참 첫 번째, 과연 이 국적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취하고 있는 것이 맞는가라는 걸 전 더 먼저 논의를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국적.
네.
네.
이중 국적 또는 그러니까 한국에서 살고 있지만 미국 국적을 갖고 있는 한국인 같은 사람도 많잖아요.
그렇죠. 교포 2세, 3세, 뭐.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하와이 가서 아이를 낳으면
그럼 이제 미국은 속지주의니까 미국 국적자가 되죠.
네. 그걸 취득할 수 있잖아요.
네, 아이가.
그럼 과연 그게 진짜 우리나라에 와서 이중 국적이 되도록 하는 게 맞는가라는 부분에 대한 것은 고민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네.
이제는. 그러면 지금 계속해서 아이를 낳으러 외국으로 가는 사례 많잖아요.
이른바 원종 출산 논란이죠. 네.
괌이라든지. 그러면 가서 아이를 낳아서 오는데 비용이 2천만 원이 든대요. 2천만 원이 들면 그 아이는 국적이 하나가 더 생기고 군 문제를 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자아이의 경우에는 뭐 이해관계가 크게 걸려 있지 않지만 남자아이들의 경우에는 만 18살 때 선택을 하게 돼 있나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해관계가 여자아이도 있다고 생각해요.
음.
외국으로 학교 가려고 할 때.
아, 저 미국 국적이면 미국 공립학교를 거의 공짜로 다닐 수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 때문에 부자 돈 있는 사람은 그렇게 해서 출생을 할 경우에 혜택이 일단 있잖아요.
네. 네.
있으니까 우리나라에 와서는 그냥 살다가 필요할 때 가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과연 우리가 이렇게 관대할 필요가 있는가라는 부분이 원초적인 의논이 다시 시작돼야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또 잘 아시다시피 외국에 살다가 한국에 들어와서 3개월치 의료보험비를 내면 다시 우리나라 의료보험을 쓸 수 있잖아요.
네. 야, 이거는 그러니까 언젠가 법법법에서도 지적을 했지만은 저 이런 지적을 하기는 야박한데 예를 들어 중병에 걸린 분이 와가지고 3개월분만 내고 뭐 몇천만 원짜리 수술을 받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한국에 와서 치료받고 싶다고 하는 거죠. 음, 네.
공짜로.
그러니까 이게 저도 아까 박사님 말씀과 똑같아요. 이렇게 이야기하기 야박하지만 그 말이 저도 공감이에요.
네.
미국에서 살거나 뭐 다른 나라에 사는 사람 마음은 이해가요.
음.
근데 그 사람이 그 나라에서 살 때 우리나라에 세금은 안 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우리 사회 그러니까 의료보험이나 기타 이런 기준은 우리 사회에 현재 taxpayer 세금을 내는 사람이면 혜택을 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 세금 내고 있으면 그에 상응하는 혜택을 주는 게 맞다고 봐요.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세금을 한 번도 안 내고 있던 사람이 한국에 들어와서 재외동포 한국인이라는 이유로 우리나라의 의료보험을 3개월치를 내면 혜택을 주잖아요.
네. 음. 네.
근데 그 혜택의 비용이 보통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 되게 치료받으려고 들어오는 분도 꽤 많은 걸로.
큰 병일 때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우리 지금 의료보험비가 오른다고 계속 얘기하잖아요.
네.
거기에 요만큼의 일조는 하고 있다는 것이죠.
영국 같은 경우도 나라 경제가 좋을 때는 여행자까지 무료로 수술 다 해줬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요.
아니죠.
아닌데 그래서 지금 제가 이제 고민하는 것이 이런 부분, 재외 동포 그리고 재외 국민 그리고 이중 국적자 이런 부분에 대한 정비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생각할 때는. 그런데 지금 여기에서는 군 미필자가 다시 국적을 재취득할 수 있는 나이를 현행 41세에서 상향 조정을 한다 뭐 이런 내용이 들어있는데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병역 회피를 위한 국적 포기자에 대해서 상속 증여세 중과 등 경제적 불이익을 주는 방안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저는 네.
여기서 잠깐 끊겠습니다.
그런데 스티븐 유?
스티브유.
그 사람은 안 오잖아요. 안 들어오고 있잖아요. 지금.
중국이 주 활동 무대고 본인이 입국 시도를 여러 번 했는데, 네, 그런데 네, 입국을 거부했죠.
그쵸? 그러면 봐봐요. 이 법대로 하면 상속세, 증여세, 중과 등 이 사람한테 해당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이 법을 만드는 게 도대체 누구를 위한 거냐고 봤을 때
그렇네요.
뭐 스티브 유가 들어와서 한국에 입국을 했을 때 뭔 불이익이 있죠?
본인 스티브유 같은 경우는 방송 활동이나 연예 활동을 할 수 없다.
네, 네. 아니 그렇죠. 근데 그것도 이 법에는 없잖아요.
네.
이 법에 지금 이 법 새로 만들겠다는 법에는 상속세와 증여세란 말이에요.
네. 근데 국내 취업, 각종 인허가 업종 진입 제한.
아, 이거는 이제 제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던데 그거 말고 증여세 부분에서요.
네. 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이제 병역 기피자에 대해서 국내 취업과 각종 인허가 업종 진입 제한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 이 부분도 마찬가지예요. 입국을 과연 허락하는 게 옳을까부터 저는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네.
이 사람이 싫다고 나갔잖아요.
그렇죠.
싫다고 제발로 나간 사람을
네. 싫다고 나갔다기보다는 병역 의무를 이행하기 싫어서 나간 거죠.
네. 그런데 저는 일단은 증여세 먼저 초점을 맞출게요. 한국판 국적 포기세라는 내용이래요, 이게.
네.
그런데 저는 이 국적 포기세가 부과하기가 너무 힘들 거라고 봐요. 이걸.
그렇죠.
그러면 이걸 악용하는 사람도 생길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분이 아니라 진짜 이 사람들을 어떤 지위를 줄 것인가, 이 사람들의 지위를 어떻게 할 것인가. 특히 고위공직자의 자녀들이 군입대를 앞두고 외국 국적을 취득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아, 실제로 많은가요?
예, 많대요.
네.
그런 부분에 임용을 배제하거나 징계하는 불이익을 주는 방안이 연구 대상에 포함시켰다고 하는데 이건 연구 대상이 아니라 이것도 과연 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야 된단 말이에요. 아버지 문제잖아요.
이것도 연좌제잖아요.
제 말이에요.
아들이 군대 안 가려고 국적을 포기했다. 근데 아버지를 벌준다. 아, 물론 도덕성 논란은 되지만 이걸 법적으로 처벌한다까지는 네.
도덕성은 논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아버지 징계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전 근대적인 법이 되는 거죠, 그럼.
저는 징계 못한다고 생각해요.
네.
그러니까 마음은 하고 싶죠.
마음은 하고 싶어요.
근데 할 수가 없는 게 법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요. 국적 포기로 병역 의무를 면제받은 숫자가요. 2014년에 3,875명이에요.
2012년에는 2,468명, 2013년에는 2,856명, 2014년에는 3,875년 5명.
예. 예.
점점 늘어나네요.
그런데 한국에서 태어나서 캐나다 국적을 취득했던 A씨가요.
네.
군입대를 앞두고 한국 국적을 포기했었어요.
네.
그런데 캐나다 여권으로 8차례 출입국을 하다가 다시 그 한국에서 머물면서 한국 국적을 포기한 뒤에 한국에서 생활은 계속하고 있어서 국내에서 생활하고 권리는 누리고 있대요.
네.
이런 사람들을 못하도록 하면 되거든요.
네.
근데 왜 이건 못하도록 할 생각을 안 하고 상속세니 그런 얘기만 하냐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제 이야기는 군 복무를 하지 않고 이전 국적의 유리한 점만 누리고 있는 것은 그것을 못 누리도록 하면 돼요.
네.
못하도록 하면 되는데 이 연구 보고서대로 하면은 다양한 입법 논의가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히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연구 용역에 나온 내용은 사실은 법으로 만들 수가 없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좀 더 고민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스티브 유가 한국 땅을 밟지 못하는 것은 14년이 지났다고 하는데요.
네.
제2, 제3의 스티브 유가 굉장히 많대요. 많은데 그 방안이 지금도 없대요. 14년 동안 만들어지지 않은 것이죠. 병역 기피를 목적으로 국적을 포기하는 사람들은 전 다시 국적 회복을 못하도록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리고 그래서 나갔던 사람은 입국을 못하도록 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합니다. 세금을 내지 않고 한국인으로서 활동하지 않았던 사람이 한국인의 권리를 찾으려고 하는 것은 저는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법조 관계자는 복수 국적을 허용하지 않는 법 규정 때문에 병역 의무에서 자유로워지는 아이러니한 상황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되는데요. 복수 국적이라든지 군미필자가 어떻게 해당해야 되는지를 좀 더 면밀하게 논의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요. 법을 잘못 만들면요. 지금 더민주당 의원이 국적법 개정안을 발의한 상태라고 하는데요. 법이 잘못 만들어져서 잘못 통과되게 되면은 불이익을 우리 국민이 당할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대통령 선거 때 재외 동포들한테도 투표권 주는데 그 문제와 또 이게 연결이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요. 제가 다 얘기를 안 했는데 노인들을 위한 복지법이 그렇게 발의가 많이 됐어요.
네.
왜 그랬을까요?
노인들이 표를 갖고 있으니까.
예. 그리고 이번에 서울시에서 50만 원 학생 주기로 한 거 아시죠?
네. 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포퓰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네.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누구는 50만 원 받고 누구는 안 받고.
네.
그럼 50만 원 받는 그 아이들은 그 50만 원을 뭐에 쓸 것이며.
네.
그래서 이거 역시 표의식 안 하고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표의식에서 법을 만들다 보니 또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 국적법 같은 경우 한국에서 살다가 상사 주재원이나 외국 유학을 간 경우, 이 경우는 한국으로 올 확률이 높으니까 또 그 전에 세금도 냈고 이 경우는 뭐 100번 양보해서 투표권을 준다.
네. 그렇죠.
큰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아예 이민을 간 분들한테 투표권을 준다?
그거 왜 주는 거죠?
이 규정이 지금 정확히 명확하게 법적으로 규정이 돼 있는지도 좀 의문입니다.
저는 더 의문이 뭔지 아세요?
네.
그 법조문이 그때그때 또 이상하게 바뀌어요.
그렇죠. 그리고 재외국민 투표한다 그러는데 그러면 사전선거운동을 하면 그거를 어떻게 단속할 거며 뭐 하여튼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필요한 대로. 맞습니다. 전 이번 선거 보면서 사실 시끄러웠어요.
네.
차에서 시끄럽게 떠들고 방송 울리고 전화 안 왔어요?
전화 무수히 왔죠.
이거 방해 아닌가요?
뭐 영남, 호남, 강원도 뭐 전국 각지에서 여론조사 왔습니다.
저도요. 저는 이것도 법적으로 금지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아무튼 재외국민이라든지 아니면은 이중국적자 이런 부분을 깨끗하게 정리할 시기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중국적자 문제 어쨌거나 법적인 정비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